여러분, 혹시 여행 좋아하시나요? 이코노미석에서도 누워서 숙면을 취하면서 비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오늘은 새롭게 변신한 에어뉴질랜드의 서비스와 또 월가에서 바라보는 항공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영선입니다. 7월 들어서서 이제 휴가 시즌이 다가왔는데요. 이 여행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바로 비행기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크게 네 가지로 말씀드릴 예정인데요. 먼저 첫 번째로는 이코노미석에서도 누워서 잠을 청하면서 비행할 수 있다는 스카이네스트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요. 두 번째로는 여행 심리에 대한 설문조사가 있어서 그 결과를 말씀드리고, 세 번째로는 최근 여행 트렌드가 또 7가지가 있다고 하는데요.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간략하게 말씀드리고, 마지막으로 또 빼놓을 수 없겠죠. 월가에서 바라보는 항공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먼저 관련 기사인데요. 제 뒷배경을 좀 보시면 아시다시피 수면 캡슐 침대형 좌석으로 이코노미석에서도 누워서 편안하게 비행하는 공간이 좀 생겼다고 합니다. 그래서 2024년까지 보잉의 그 초장거리 항공기 8대에 이 이코노미석 승객을 위한 2층 침대와 소파를 또 장착할 계획을 세웠다고 하는데요. 무려 5년 동안 이 서비스를 위해서 연구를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수면과 공간에 대한 필요성을 고객들의 피드백을 받으면서 또 적극적으로 반영했다고 하고요. 마치 내 집같이 좀 편안한 비행 경험을 제공해서 도착지에 내렸을 때 좀 상쾌하고 거뜬한 마음으로 여행을 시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고 합니다. 참 영상을 보기만 해도 여행을 또 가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서 에어 뉴질랜드 CEO는 뉴질랜드 같은 경우가 지리적으로 좀 초장거리 여행 경험을 선도할 수 있는 위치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충분한 휴식에 포커스를 맞춰서 서비스를 좀 연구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숙면, 휴식, 웰빙에 좀 초점을 맞췄다고 하는데요. 오는 9월부터 뉴질랜드에서 뉴욕으로 가는 직항 노선을 재개한 다음에 이 노선에 이코노미 클래스 2층 침대가 설치될 예정이라고 합니다. 하지만 이 침대에 머무를 수 있는 시간이 4시간밖에 아직은 되지 않는다고 해요. 그래서 별도 예약을 통해서 이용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저는 숙면을 취하면 4시간 더 이상 자는데 저 같은 사람은 중간에 일어나야 되는 불편함을 겪긴 해야겠네요. <laughs> 그리고 이 에어 뉴질랜드는 이코노미석 승객을 위해서 스카이 카우치 서비스를 앞서서 또 제공을 하기도 했었는데요. 이 좌석에 조절 가능한 발판과 또 접이식 팔걸이 그리고 매트리스를 설치해서 이 전용 소파로 바꿀 수 있는 옵션이라고 하는데요. 사실 이코노미 클래스 증후군이라고 혹시 아시나요? 이 장기 비행 중에 부종이 생기거나 좀 혈관이 뭉치는 것을 이제 이코노미 클래스 증후군이라고 하는데, 이런 분들에게 아주 유용한 서비스 같습니다. 승객 한 명이 비행 중 한 번만 이용할 수 있다고 하고요. 4시간만 한정된다고 하지만 좀 언젠가 한 번쯤은 좀 타보고 싶더라고요. 또 제가 쭉 보다가 흥미로운 자료가 있었는데요. 먼저 스태티스타 자료를 보면 이 마케팅 리서치의 글로벌 리더인 입소스라는 기업에서 유럽과 미국을 대상으로 여행을 가는데 장애물이 되는 요소가 무엇인가라는 설문조사를 했다고 하는데요.
이번 여름에 돈이, 이 머니가 가장 큰 장애물이라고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표를 보시면 여행을 가지 못하게 하는 이유 1위가 경제적인 여유가 없어서 혹은 뭐 어떤 여유가 없어서라는 답변이 절반 정도를 차지했고 2위가 돈을 절약하기 위해서였습니다. 그리고 쭉 내려가 보시면 거의 마지막 부분이 코로나 때문이라고 답했는데요. 저는 코로나가 그래도 상위권에 있을 줄 알았는데 최근에 돈이 여행 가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장애물이라고 또 결과가 나왔고요. 이 빅세븐 트래블이라는 사이트에서 가지고 와봤습니다. 2022년 트래블 트렌드에 대해서 7가지로 정리를 해봤는데요. 먼저 첫 번째로는 저가 여행입니다. 앞서서 심리를 파악했다시피 돈에 대해서 좀 많이 예민한 상황이기 때문에 저가 여행이 1위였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staycations라고 하는데요. 집이나 집 근처에서 휴가를 보내는 경향이 많아졌고, 세 번째로는 3G 여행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이 3G 여행이 뭔가 봤더니 3세대 여행의 약자로 해서요. 할아버지, 할머니, 어머니, 아버지 뭐 이렇게 다 총동원해서 대가족 여행을 뜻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네 번째로는 슬로우 트래블이라고 해서요. 여러 곳을 방문한다기보다는 한 곳에 머물러서 좀 천천히 음미하고 깊이 있게 여행하는 또 트렌드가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bleisure travel이라고 하는데요. 비즈니스와 레저를 합해서 이 bleisure라고 부르면서 일과 여행을 같이 하는 그런 여행 스타일이 또 생겼다고 합니다. 그리고 여섯 번째로는 워킹인데요. 걷기나 트레킹을 하면서 여행하는 것을 또 즐긴다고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웰빙인데요. 스파나 뭐 어떤 휴식이나 캠핑을 즐기는 여행이 또 유명하다고 합니다. 마지막으로는 웰빙인데요. 뭐 스파 여행이나 아니면 캠핑, 휴식을 위한 그런 여행들이 7위에 올라와 있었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항공주인데요. 이 항공주의 현황과 월가에서 바라보는 항공주에 대해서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먼저 항공주 흐름을 생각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ETF가 있죠. 바로 Z입니다. 연초 대비 마이너스 1% 하락하고 있는 상황인데요. 이름 그대로 글로벌 항공산업과 항공 제조업에 투자를 할 수 있는 ETF입니다. 그래서 팬데믹 이후에 크게 하락했다가 reopening으로 다시 상승하고 또 다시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. 최근 1년 동안 시장 대비 총 5가지 항공주에 대해서 제가 비교를 해봤는데 먼저 첫 번째로는 델타, 그다음 아메리칸 에어라인, 유나이티드 에어라인, 또 사우스웨스트 에어라인, 보잉 이렇게 비교를 해봤는데 이 검은색 선인 S&P 500 대비 underperform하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나스닥에 올라온 자료를 보면 왜 6월에 항공주들이 급락했는가라는 제목인데요. 이 비즈니스 인사이더 등에 따르면 독립기념일 연휴에 미국 항공사들이 취소한 항공편이 1250편이었고요. 지연된 항공편만 15,400편에 달한다고 했습니다. 그리고 또 항공추적 사이트인 플라이트 어웨어에 따르면 미국 항공편의 운항 취소 건수가 전년 2.1%에서 올해 2.8%까지도 증가했다고 하고요. 연착 건수도 16.7%에서 20.2%까지 또 늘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아일랜드 자산운용사의 수석 애널리스트는 이 혼란이 몇 달 안에 풀리지는 않을 것이라고 전망을 하면서요. 항공사가 자초한 노동 문제든 아니면 보안 문제든 올 여름까지는 혼란이 지속될 것이다 라고 전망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.
그리고 또 최근에 아메리칸 에어라인은 조종사 급여를 17% 인상하는 안을 또 고려 중이라고 하는데요. 먼저 리스크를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조종사 인력이 부족한 것, 두 번째로는 유가 급등인데요. 먼저 델타 항공을 예로 들어보면 이 수백 명의 델타 항공 조종사들이 피켓 시위를 또 예고하기도 했었죠. 그래서 독립기념일 연휴에 운항상의 어려움이 예상된다라고 하면서 7월 1일부터 4일 사이에 항공권을 예약한 고객들이 추가 수수료 없이 무료로 항공편을 변경할 수 있게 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. 그래서 현재 조종사들은 수요 급증과 인력 부족으로 또 어려움을 겪고 있다라고 평가가 되고 있는데요. 사실 델타뿐만이 아니라 현재 대부분이 조종사 부족에 좀 직면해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. 그래도 최근 신입 조종사들을 또 많이 교육시키면서 대처를 하고 있다고 하긴 하는데요. 아직까지는 좀 해결이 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리고 정치인들과 또 항공사 경영진들이 대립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. 이 지속적인 문제에 대해서 누가 책임을 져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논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 레이먼드 제임스는 8월 하반기부터 9월 또 10월까지가 이 항공주들에게 아주 중요한 시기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. 두 번째로는 유류비 영향인데요. 이 항공주는 국제유가 흐름에 따라서 좀 주가가 움직이는 경향이 있는데 최근에는 그래도 조금 조정을 받는 모습이긴 한데 비용 부담이 좀 커졌던 상황이긴 합니다. 그리고 이 연방 정부로부터 540억 달러의 지원을 받고도 이 항공사들이 원활한 운영을 하지 못한다는 또 비판의 소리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. 그래서 아직까지도 직원이 부족하고 또 공급망 이슈 때문에 여전히 좀 risky하긴 한데요. 그래서 이 TipRanks에 들어가서 제가 항공주 순위를 좀 살펴봤는데요. 이 델타 에어라인은 여전히 strong buy, 또 유나이티드 에어라인과 사우스웨스트 에어라인은 매수 포지션인데 반면에 아메리칸 에어라인은 hold였습니다. 조속히 인력 부족, 공급망 이슈, 또 유가 리스크가 해결이 돼서 항공주들도 빛을 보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항공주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. 저는 내일도 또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